제 채널에 처음 오신 분들은 시간당 10만원 벌 수 있는 폰테크 하세요. 재생 목록에 인증 영상들 확인해보세요.
자, 닥치고.
계량기가 얼어서 놀라셨죠? 걱정마세요. 제가 10분 만에 녹여드릴게요. 유튜브 영상 보고 따라했는데 실패하셨죠? 걱정마세요. 저는 성공했어요. 수건 2개를 준비하세요. 한 개를 물에 적셔서 전자레인지에 2분 돌리세요. 그리고 비닐봉지에 넣으세요. 위에 대충 얹어 놓는 게 아니에요. 양 옆을 녹이는 게 아니에요. 아래를 녹이는 겁니다. 한 개씩 30분 간격으로 3번만 바꿔주면 됩니다. 잘 돌아가죠? 이 영상이 1분이 안 걸렸으니까 전체 10분 정도 걸린 거예요. 이제 보지 않으셔도 됩니다. 그런데 하고 싶은 얘기는 더 있어요. 계속 보셔도 됩니다. 제 집은 최저 영하 14도, 최고 영하 9도에서도 얼지 않았는데요. 영하 17도에서는 얼었네요. 처음 겪는 일이라 당황했는데요. 영상으로 봐야 확실할 것 같아서 유튜브에서 검색을 했어요. 맨 위에 있는 영상을 봤는데요. 도움이 되기도 했고 되지 않기도 했어요. 댓글에도 성공했다 실패했다 말이 많아요. 수건을 비닐에 넣은 채로 4분 이상 데워주라는데 이러면 안 됩니다. 너무 뜨거워요. 비닐이 녹을 수도 있어요. 제가 일단 2분 데워보니까 충분하더라고요. 가장 중요한 부분인데 영상 만드신 분은 계량기 위에 대충 올려놨어요. 제가 이거 보고 따라했다가 실패한 거예요. 업체를 부를까 하다가 일단 온수는 나왔기 때문에 버틸 수 있어서 다음날에 관리사무소에 전화해서 알아봤어요. 아래를 녹여야 한답니다. 그래서 물수건 3번 갈아주고 바로 성공한 거예요. 두 번째 영상인 뉴스를 보니까 헤어드라이어가 안 되는 이유가 화재 때문이네요. 파열될까봐 하지 말라는 줄 알았는데 아니네요. 자리를 지킬 시간이 있으면 연장선 연결해서 헤어드라이어로 해도 되겠네요. 물을 가늘게 틀어놓으면 수도 요금이 8시간 기준으로 50원이래요. 의외로 저렴하네요. 온수는 더 비싸겠지만 어쨌든 앞으로는 그냥 틀어놔야겠어요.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댓글까지 써주시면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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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맙겠어.